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닭갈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배추 150g은 2~3cm 두께로 잘라주세요. 양파 반개는 채 썰어주세요. 대파 하나는 어슷 썰어주세요. 닭 정육 600g을 준비해주세요. 준비한 닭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자른 닭에 소금, 후추로 밑간해주세요. 닭에서 잡내가 날 경우 쌀뜨물이나 우유에 30분 정도 담그시면 됩니다. 양념을 만들겠습니다. 고춧가루 6숟가락, 고추장 3숟가락, 설탕 2숟가락, 간장 3숟가락, 올리고당 1숟가락, 다진 마늘 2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준비한 재료는 큰 볼에 모두 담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양념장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양념을 버무린 후 30분 정도 두시면 됩니다. 냄비에 버무린 닭을 넣고 중불로 볶으시면 됩니다. 볶으실 때 물기가 너무 없으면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